양승원 목사의 광야 벙커 유튜브, 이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되네요. 오늘은 영적 싸움이라는 주제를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배경을 나눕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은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죠. 각 편지의 마지막을 보면 이기는 그에게라는 문구로 시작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승리한 자들에게 주신 축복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일부는 챔버스가 이집트에서 세상을 떠나기 불과 몇 개월 전인 천구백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에 했던 마지막 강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챔버스는 자기의 운명을 알았는지 육체적, 정신적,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싸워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싸움의 법칙인 것이죠. 우리가 싸워야 할 세 가지 대상을 나누겠습니다. 싸움은 자연의 세계나 영적인 믿음의 세계 어디에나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챔버스는 오늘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을 명확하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추적을 합니다. 신체적 건강, 도덕적 건강, 영적 건강이죠. 이 세 가지를 위해 싸우는 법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먼저 육체적 건강을 위한 싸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몸은 외부 환경과의 싸움이죠. 싸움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싸움은 우리가 살아있는 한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었다면 싸움이나 갈등은 없겠죠. 그래서 챔버스가 육체의 건강에 대한 말을 이렇게 말합니다. 외부의 병균에 대항해 나의 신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저항력이 있으면 신체는 건강한 겁니다. 우리 육체와 외부 자연과의 서로 싸우는 힘이 균형 잡히면 건강하다는 얘기겠죠. 균형이 중요합니다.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이러스와 싸워야 하는 거죠.
대부분 나이 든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무너지는 것은 외부의 병균에 이길 수 있는 신체적 힘이, 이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작은 싸움을 통해서 큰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매일 훈련해야 합니다. 젊을 때, 나이 들 때를 기억하면서 육체의 건강을 잘 훈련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도덕적 건강을 위한 싸움입니다. 정신적인 영역에서도 우리가 어느 순간 게으름이나 안일함에 대항해서 싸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기준을 잃어버립니다. 거짓말을 쉽게 하게 하기도 하고요. 참 안 좋은 그런 우리의 덕스러움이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가 도덕적으로 건강을 위해 유지하는 것은 부도덕한 것들과 싸울 때입니다. 거짓말과 싸울 때이고요. 모함과 싸울 때이죠. 그래서 챔버스가 아주 재미있는 말을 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들, 이러한 부도덕함을 이기려면 도덕적인 근육이 있어야 합니다. 근육 아시죠? 우리가 운동을 왜 합니까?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근육을 키울 때 주의사항이 있죠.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까지 근육이 파열되는 그런 느낌이 있을 때까지 훈련의 강도를 높이는 겁니다. 이럴 때 근육이 생긴다는 겁니다. 바로 도덕적 건강을 위한 싸움도 이런 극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하죠. 싸우는 순간은 우리가 도덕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때입니다. 참 멋지지 않습니까? 싸우는 순간 우리가 무언가 도덕적인 결정을 내릴 때라는 겁니다. 저절로 덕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합니다. 싸워 이겨야 도덕적인 근육이 생기지요. 세상의 악한 세력은 우리를 그렇게 쉽게 거짓말하지 않도록 정직한 삶을 살도록 허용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거슬러 싸우는 용기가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죄에 대하여서 결정을 내립니다. 이러한 결정이 반복되면서 도덕적 근육이 생겨지는 것이죠. 도덕적 결정은 거짓을 버리고 정직을 택하는 겁니다. 버리는 것과 포기하는 것의 습관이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영적 건강을 위한 싸움입니다. 영적인 것이 아닌 모든 것은 우리의 믿음을 대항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런 상황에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요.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하죠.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은 이 세상의 불의한 일에 대하여 싸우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싸움은요, 이길 수 있는 사람에게는 의미가 있죠. 그러나 싸우기도 전에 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싸움은 참 힘든 싸움이 되었죠. 싸움에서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영적 싸움의 기술을 배우는 겁니다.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기술이 있습니다. 영적 싸움에도 기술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기술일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영적 싸움의 기술이 있는데 그것은 이미 주님께서 승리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영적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겁니다. 이게 기술이에요. 이 기술을 익힌 사람은 확실히 세상과 싸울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정말 질기고 질긴 싸움이 시작됩니다. 너무 지루합니다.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영적 싸움을 반복하면서 우리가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균형 잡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답니다. 그래서 챔버스가 이 영적 싸움에서 얻어지는 열매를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오히려 원수를 만나는 것이 기쁨이 됩니다. 거룩은 나의 본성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표현된 하나님의 법과의 균형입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위로가 됩니다. 저도 참 많은 영적 싸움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의 본성이 예수님을 많이 닮아갔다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을 통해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자가 되어지죠. 균형 잡힌 신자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챔버스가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영적 싸움 너무 싫어하지 마십시오. 이 싸움이 기쁨인 것은 이기는 자에게 주신 낙원의 열매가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주님이 이겨놓으신 이 싸움에 동참하는 우리는 연합군이 되는 겁니다. 오늘 당신이 질문하고 실천하기입니다. 당신은 오늘 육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 싸움을 할 준비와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영적 싸움의 기술은 주님께서 이겨놓고 거기에 우리가 동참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이제 어떤 자세로 싸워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살피면서 싸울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역에는, 교회의 사역에는 무관심한 채 그냥 막연히 싸울 겁니까? 당신의 모든 싸움이 기쁨인 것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낙원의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영적 전장에서 지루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